안녕하세요, 유댕입니다. 오늘부터 유튜브를 시작합니다. 노래와 악기 위주로 할 예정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내 이름은 유현식 유튜버죠. <laughs> 아직 정해진 컨텐츠는 정확하게 없지만 여러분이 보고 싶은 재밌는 컨텐츠가 있으시면 댓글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알려주세요. 부탁드릴게요. 앞으로 좋은 영상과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유튜버 유댕이었습니다. 안녕.
안녕하세요, 문댕입니다. 저는 게임 방송 위주로 할 예정입니다. 아프리카티비에서 개인 방송 진행 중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유댕과 같은 집에 살고 있으며 함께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존나 부럽죠? 업로드는 일주일에 한 번 이상 할 거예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빠잉!